많은 의사들이 당화혈색소 에이원씨 오 퍼센트는 불가능한 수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백 명의 환자들이 약물을 늘리지 않고도 이 수치를 달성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는 이론이 아닌 실제 검사 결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의사의 지시를 따르고 약을 꼬박꼬박 먹고 식단을 조절하며 병원을 성실히 다니는데도 혈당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기존 치료와 병행할 수 있는 추가적인 영양 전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이런 질문을 받아왔습니다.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랜 시간 노력해도 제자리 걸음인데 어떤 사람들은 단 몇 주 만에 수치가 변하나요? 오늘 저는 여러분이 의료진과 더 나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돕는 통찰력을 공유하려 합니다. 저는 딜런 미첼 박사입니다. 이십 년 넘게 사십오 세 이상 성인의 제이형 당뇨병을 자연 치유하도록 도왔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인터넷 속설이 아닌 임상 데이터와 실제 환자 결과로 증명된 과학적 방법을 통해 당화혈색소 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방법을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고혈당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명확한 단계별 계획을 갖게 될 것입니다. 먼저 당뇨병에 대한 중요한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인슐린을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세포는 그 문입니다. 건강할 때는 인슐린이 가볍게 노크만 해도 문이 열리고 포도당이 들어가 에너지를 만듭니다. 하지만 수년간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고 끊임없이 먹게 되면 인슐린은 더 세게, 더 오래, 더 자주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결국 세포는 지쳐서 문을 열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중요한 점은 당뇨병 진단을 받기 십 년에서 이십 년 전부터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조용히 진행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혈당이 높아져 당뇨병 진단을 받을 때쯤이면 의사는 그 긴 과정의 최종 결과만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의료 시스템은 숫자를 낮추기 위해 약물을 추가하는 방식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왜 지난 수년간 인슐린이 과로했는가? 라는 더 중요한 질문은 간과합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바닥에 쏟아진 물을 닦는 게 아니라 이미 꽉 찬 양동이에 물이 더 들어가지 않게 막는 것입니다. 약으로 인슐린을 더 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이 짊어진 매일의 짐을 줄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이 이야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봅시다.
순수 포도당 오십 그램은 혈당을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그램 디엘까지 급격히 올립니다. 밥이나 전분 오십 그램도 혈당을 백이십에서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반면 단백질은 같은 양이라도 혈당을 영에서 십오 밀리그램 디엘 정도만 올리며 지방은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영에서 오 밀리그램 디엘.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지방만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유일한 다량 영양소라고 말합니다. 인체에 필수 탄수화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포도당이 필요하면 간이 단백질과 지방을 이용해 포도당 신생 합성 과정을 통해 만들어냅니다. 즉, 생존을 위해 탄수화물을 꼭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슐린은 하루 종일 쏟아지는 탄수화물을 처리하느라 지쳐 있습니다. 인슐린이 더 이상 쉴 새 없이 문을 두드리지 않아도 될 때 세포는 다시 정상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수치가 내려갑니다. 적게 먹어서가 아니라 몸이 비로소 올바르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당화혈색소 오 퍼센트는 단순히 당뇨가 조절되는 상태가 아닙니다. 평균 혈당이 약 구십칠 밀리그램 디엘인 최적의 대사 건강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당장 적용할 수 있고 즉각적인 결과를 보여주는 간단한 프레임워크를 소개합니다. 첫째, 삼, 일 법칙입니다. 세 시간, 취침 세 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자기 직전에 먹으면 밤새 인슐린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어 다음날 공복 혈당이 높아집니다. 두 끼, 하루 최대 두 끼만 드세요. 식사 횟수를 줄이면 인슐린 분비 횟수가 줄어 세포가 인슐린 민감성을 회복합니다. 한 가지 우선순위, 한 번에 한 가지, 보통은 탄수화물 조절에만 집중하세요. 이 간단한 규칙만으로도 팔에서 십이 주 안에 당화혈색소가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감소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공복 혈당과 배고픔이 줄어들 것입니다. 인슐린 수치가 안정되면 식욕도 자연스럽게 진정됩니다. 둘째, NO GPS 법칙입니다. 복잡한 칼로리 계산 대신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G, Grains, 곡물 금지. 밀, 쌀, 옥수수 등 곡물은 인슐린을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통곡물이 섬유질 때문에 나은 선택일 수 있지만 양과 빈도가 중요합니다. P, Potatoes, 감자 금지. 감자와 고구마는 거의 순수 전분입니다. 섭취 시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인슐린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S, Sugar, 설탕 금지. 설탕, 꿀, 시럽, 과일 주스 등 모든 형태의 당분은 즉시 인슐린에 부담을 줍니다.
구체적인 식사 구성을 위해 별표 별표, 접시 관리법 별표 별표를 제안합니다. 오십 퍼센트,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비전분 채소 삼십 퍼센트, 생선, 닭고기, 달걀 같은 고품질 단백질 이십 퍼센트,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이 비율은 칼로리 계산이 아니라 혈당 부하를 조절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별표 별표 식사 순서 별표 별표도 중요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올리브유 곁들이면 더 좋음, 단백질과 지방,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식전 사과식초 한 스푼을 물에 타서 마시는 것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이 논리적이라 생각되시면 댓글에 숫자 일 분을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적게 먹는데 왜 아침 혈당이 높냐고 묻습니다. 이는 새벽 현상 때문입니다. 새벽에 몸이 깨어날 준비를 하면서 코르티솔과 성장 호르몬이 간에게 포도당을 방출하라고 명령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이 포도당을 처리하지 못해 공복 혈당이 높아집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간헐적 단식을 추천합니다. 굶는 것이 아니라 몸이 적응하도록 단계를 밟는 것입니다. 초기 이 주, 열두 시간 공복, 저녁 일곱 시 식사 끝, 다음날 아침 일곱 시 식사. 야식만 끊어도 밤사이 인슐린이 떨어집니다. 삼, 사 주차, 열여섯 시간 공복, 여덟 시간 식사, 오전 열한 시 오후 일곱 시 식사. 체중 감소와 에너지 안정을 느끼는 단계입니다. 이달 이후 적응되면 열여덟 시간 공복, 여섯 시간 식사로 늘립니다. 인슐린 민감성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하지만 식단을 잘 지켜도 혈당이 높다면 스트레스와 수면을 점검해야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가니 계속 당을 내뿜게 만듭니다. 매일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하고 침실을 시원하고 어둡게 유지하세요. 자기 전 마그네슘 섭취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 경고, 당뇨약, 특히 인슐린, 설포닐우레아 계열을 복용 중이라면 단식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여 약물을 조절해야 합니다. 저탄수화물 식단, 단식, 당뇨약이 합쳐지면 위험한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모든 영양제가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실제 효과를 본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베르베린, 버버린 천연 메트포르민처럼 작용하여 인슐린 민감성을 높입니다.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 인슐린 기능과 숙면에 필수적입니다. 알파리포산, 신경을 보호하고 당뇨 합병증 위험을 줄입니다. 벤포티아민, 비타민 비 원 포도당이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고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운동의 경우 사십오 세 이상이라면 격렬한 유산소보다 근력 운동이 우선입니다. 근육은 가장 큰 포도당 저장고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는 간단한 다리 들기나 팔굽혀펴기도 좋습니다. 또한 식후 십오에서 이십 분 걷기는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탁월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이 불을 남겨주세요. 장 건강도 중요합니다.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발효 음식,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이나 유산균으로 장내 미생물을 관리하고 가공식품과 식물성 기름을 피하세요. 가장 큰 장벽은 때로 의사일 수 있습니다. 의사가 당신의 노력을 지지하지 않는다면 실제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득하거나 스스로 혈당을 모니터링하며 결과를 증명하세요. 그래도 안 된다면 저탄수화물 식단에 우호적인 의사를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의사는 당신의 건강을 돕는 조력자입니다. 스스로 몸을 통제할 준비가 되셨다면 댓글에 숫자 삼 분을 남겨주세요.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오 단계 실행 계획입니다. 기준점 설정, 삼 일 연속 이상 직후 공복혈당, 체중, 최근 당화혈색소 수치를 기록하고 전신 사진을 찍으세요. 의사와 상담, 약물 복용 중이라면 식단 변화에 따른 약물 조절 계획을 세우세요. 부엌 청소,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 빵, 면, 과자 등을 치우고 진짜 음식, 계란, 고기, 채소, 견과류으로 채우세요. 매일 기록, 아침 공복 혈당과 그날 먹은 음식을 간단히 기록하세요. 이 주 정도면 수치 변화가 보일 것입니다. 커뮤니티 참여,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동기부여를 받으세요. 요약하자면 삼, 일 법칙을 지키고 접시 관리법으로 식사하며 간헐적 단식을 점진적으로 늘리고 필요한 영양제를 섭취하며 근력 운동과 식후 걷기를 실천하세요. 당화혈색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약물과 합병증의 공포로부터 벗어나는 자유의 티켓입니다. 가장 먼저 아침 공복 혈당이 떨어지고 배고픔이 줄어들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몸이 치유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댓글로 오늘 당장 시작할 단계와 현재 당화혈색소 수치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수치가 떨어질 때 함께 축하하고 싶습니다. 당뇨로 힘들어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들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오랫동안 잘못된 지도를 따라왔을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 손에 올바른 지도가 있습니다. 당화혈색소 오 퍼센트를 향한 여정을 오늘 바로 시작하십시오. 이번 주부터 이 단계들을 실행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사불을 남겨주세요.